안녕하세요. 전주 하나로 부동산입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전북 지역의 새로운 물건 정보를 신속하게 받아보세요. 오늘은 진안군 마령면 계서리에 위치한 딸기 농장을 소개합니다. 진안군 마령면은 진안군 서부에 있는 면소재지로 진안고원에 속하는 곳으로 대부분이 고산지대를 이루는 고장입니다. 섬진강이 곡류하며 충적지가 발달한 곳으로 산간지방인 진안군 내에서는 논이 가장 많은 곳입니다. 계서리 일대에는 평탄지가 있어서 밭으로도 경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땅 주변 경관입니다. 주로 경지 정리된 논들이 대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토지의 개략적인 경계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사천육백구십사 제곱미터로 천사백이십 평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용도지역 지구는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경지 정리된 답으로 도로보다 지대가 낮은 편입니다. 우리 땅에는 딸기 재배 비닐하우스 열 개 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측 중앙 부분에 포장도 하고 휴식도 취할 수 있는 비닐하우스가 한 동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전기시설은 물론이고 지하수 관정, 정화조 시설도 되어 있고요. 판넬로 지은 일곱 평 정도의 숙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농장에는 사만 주 정도의 딸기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지역마다 시기는 다르지만 이곳은 구월에 모종을 심어서 겨울부터 다음해 오월까지 수확을 합니다. 딸기 재배 방식에는 땅에 이랑을 만들어 재배하는 토경재배 방식과 땅에 시설물을 설치해 어른 허리 높이 정도에서 딸기를 재배하는 방법으로 수경재배 방식인 고설재배 방식이 있는데요. 우리 농장은 고설재배 방식 딸기 농장입니다. 예전에는 딸기를 여름에 먹었습니다. 딸기의 제철이 언제냐고 물었을 때 초여름이라고 하면 옛날 사람, 겨울이라고 하면 요즘 사람이라는 말이 생겨날 만큼 딸기는 대표적인 겨울 야채 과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진안고원에서 자란 고랭지 딸기라서 맛이 아주 특별한데요. 일, 이월 딸기가 가장 맛이 있다고 합니다. 재배 방식에 따라서 맛도 다르지만 가격이 다른데요. 연매출은 상황에 따라서 다소 차이가 날 수 있지만 사만 주를 식재할 경우 일억 이천에서 삼억 이천의 정도의 연매출을 올릴 수 있는 농장입니다. 귀농 귀촌을 계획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토지면적 천사백이십 평으로 고설재배 방식 딸기 농장입니다. 매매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전북하나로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